다시 그 2년 전에 선택의 순간이 온다 해도 간호조무사를 선택하실 거예요?
교육, 시험, 공부에 관한 모든 것. 뱅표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혹시 자기소개 좀 가능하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 더드림 요양병원에서 원무과로 일하고 있는 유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일단 지금 간호조무사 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2년 차 된 것 같아요.
2년 차요?
네.
그러면 혹시 오늘 간호조무사의 현장에 <laughs> 대해서 또는 실제 그 간호조무 학원을 겪으신 입장에서 좀 생생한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확실히 현장이 다르긴 이유가 학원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론적으로만 공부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현장 분위기 어떤지 모르는 상태에서 공부만 했던 거하고 또 현장에서 직접 몸으로 실천한 거랑 느낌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네.
먼저 환자에 관한 언어 선택부터 먼저 중요하고 또 어떻게 해야지 환자들이 좀 마음 편하게 있는지 그것도 좀 머리를 더 많이 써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조금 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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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학원에서 배웠던 내용과 또 현장은 또 다를 수 있다.
네. 네, 많이 다르죠.
좋습니다. 그럼 한번 제가 디테일하게만 여쭤볼게요.
네.
일단 간호조무사라고 하는 이 자격시험을 어떤 계기로 준비하시게 된 거예요?
원래는 옛날부터 준비는 하고 있었어요.
음.
그 군인 여군 되기 위해서 네, 의무 쪽으로 가려고 의무반을 그쪽 가려고 네, 그쪽 가려고 준비를 하다가 어떻게 하다 안 됐는데 또 다시 우연하게 또 다시 준비하게 됐고요.
예, 오, 네. 예, 예. 간호장교 막 이런 거. 예, 예. 예, 예. 예. 그럼 어쨌든 간호장교 쪽이나 뭐 이런 쪽 가시려고 했는데 그런 쪽과 관련해서 좀 시험이 좀 잘 안 되셔서 예, 간호조무 학원을 차선책으로 좀 알아보게 됐고 그래서 K드림 학원을 오게 됐다.
네, 잠깐 네, 또 오게 됐다.
이런 얘기죠. 그럼 혹시 간호조무사를 고민하고 계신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혹시 학원을 알아볼 때 어떤 좀 꿀팁이 있을까요?
음, 네. 그냥 좀 많이 상담을 해보고, 근데 먼저 가기 전에 전화부터 했거든요.
아, 음, 음, 공부, 음, 음,
취업해보고 싶다, 공부하고 싶다, 이랬더니 전화부터 상담을 자세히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직접 가서 상담을 들어보니까, 아, 여긴 괜찮겠다 싶어서,
음. 이건 꿀팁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꿀팁인데요?
아, 그런가요?
예, 예. 알겠습니다. 혹시 그 학원에서 시험 준비하시면서 수험생으로서 좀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드셨어요?
확실히 앉아서 <laughs> 공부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오랜 시간 앉아있는 거.
네.
아, 그러면 주변 분들도 보통 그걸 가장 어려워하시나요? 오래 앉아 있는 거?
많이들 힘들어하시고 또 실습에 관한 부담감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음.
긴장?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면.
긴장감?
실습을 할 때?
네. 어, 어,
아, 특히 뭐 어떤 게 많이 긴장되셨어요?
학생으로 갔지만 내가 자칫하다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이런 긴장감도 있고, 네, 병원에서 실습.
병원에서의 실습 말씀하시는 거군요. 막상 가보니까 어떻던가요, 실습?
다행히도 거기 실습했던 곳이 다들 좋으신 분이어서 그렇게 어려운 감은 없었는데 여기 요양병원에 실습했다 보니까 좀 많이 옛날 할머니하고 할아버지들 좀 많이 생각이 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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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실습도 요양병원에서 하시고, 지금도 여기도 요양병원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럼 그때 그 어떤 뭔가를 느끼신 거예요? 아, 여기 이런 분야에서 일을 해야 되겠다?
네,
아, 그럼 실습이 지금 현장을 선택하게 만든 계기였군요.
지금, 네, 맞아요.
그럼 보통 이렇게 간호조무사 하시는 분들은 실습 그 장소에 영향을 많이 받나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가서 오히려 막, 아, 여긴 아니다.
아, 여기는 아니다 그러면 뭐 정형외과나 아니면 성형외과 쪽으로 많이 빠지고, 여기 나랑 좀 맞는다 싶으면 요양병원 실습했던 곳에서도 계속 직장으로 다니는 분도 계시고, 그러면 요양병원이지만 다른 곳도 한번 알아보자 해가지고 들어가신 분들도 계셔요.
<laughs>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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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언뜻 상상으로는 약간 일반 병원이 조금 더 편할 것 같고, 요양병원은 뭔가 이미지상 조금 더 힘들 것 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세히 모르는 상황에서는 이미지만으로 여쭤보긴 거기는 한데, 어떠세요? 이게 좀 더 힘들지 않나요? 아닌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비슷해요? 아, 그러면 요양병원이라고 해서 더 힘든 건 아니고, 예, 어쨌든 그냥 좀 일하는 조금 내용이 각자마다 다른 것뿐.
아니고, 다르기 때문에, 네.
아, 그렇구나. 그럼 만족하세요? 요양병원 선택한 거?
좀, 네, 만족해요.
아, 그러시구나. 다시 그 2년 전에 선택의 순간이 온다 해도 간호조무사를 선택하실 건가요?
네. 네, 또 선택할 것 같아요.
그러면 아직 안 가본 길이지만 그 군인 쪽, 간호 쪽의 군인 쪽과 이 간호조무사를 선택할 수 있다 해도 간호조무사를 가실 건가요?
네. 와,
<laughs> 됐어. 드디어 이제 좋은 말만 하는 거야. 흐름을 제가 끊었습니다. 어떡하실 거예요?
둘 다 선택하지 않을까.
둘 다 너무 좋다. 여기 또 안 가본 길이니까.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었던 꿈이니까.
네.
맞아요. 근데 사실 원래 꿈꿨던 거랑 동급이 됐다라는 것만 해도 사실 얘는 차선책이었는데 동급이 됐다는 것만 해도 이 차선책이 얼마만큼 현직자분께 정말 의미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얘기가 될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아, 좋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면서 간호조무사를 고민하거나 꿈꾸는 학생분들께 혹시 선배로서 한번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네. 한 번 하기로 했으면 마음 먹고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교육, 시험, 공부에 관한 모든 것. 뱅표쌤.